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나스닥 큰일 났어요, 지금. 큰일 났다기보단 살짝 내려왔죠. 예, 그래도 많이 오른 상태라서 뭐 오른 게 있으니까 좀 떨어지는 게 아닐까 싶은데 모르겠네요. 국장에 영향을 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어서 국장이 지금 어떻게 반응할지가 좀 궁금해요. 떨어질 건지 아니면 뭐 약간 좀 수급이 올 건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될 것 같으세요, 다들? 지수만 내렸다고? 아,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아니, 지금 저기 뭐야, 화면 좀 괜찮아요? 이거 지금 제가 해상도를 좀 바꿔가지고 지금 평소랑은 좀 다를 텐데 지금 뭐 보시기에 불편하거나 평소랑 다르다거나 뭐 이런 거 좀 있습니까? 어떠세요? 아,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어서 오세요. 화면 좀 어때요? 채팅창이 오른쪽? 채팅창? 아, 채팅창 말고 그냥 화면 말이야. 뭐 화면이 뿌옇다거나 아니면 뭐 화면이 좀 글자가 깨진다거나 이런 거 좀 없나요? 살짝 뿌옇다고? 괜찮다고?
잠깐만, 뭔가 조금, 아, 뭐가? 아, 나 이거 안 켰구나. 어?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이거 그게 안 된다. 아, 저 잠깐만 방송 다시 켤게요. 세팅만 조금 그거 하고 지금 해상도 지원이 안 된다고 하네요. 방송 좀 다시 키겠습니다.